아, 우리공화당 강원도당 어, 남춘천역 그 서명대 가는 길을 안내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어, 문 대장님이 에, 하시는 서명대. 자, 지금부터 출발해 볼까요? 일 번 출입구 나오셔가지고, 아, 이 저 전철, 어, 전철 철길 따라서 다리 밑으로, 고가도로 밑으로 그냥 쭉 가는 겁니다. 저 춘천 쪽으로. 여기서 한, 한 이삼백, 한 이백 미터 떨어졌나? 삼백 미터 떨어졌나? 네, 한번 가봅시다. 네, 풍물의장인데 아주 사람도 많이 오고 유동인구가 꽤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 네거리 지나면 풍물시장 있고, 아, 춘천 닭갈비 가봅시다. 자, 뭐 이 기둥 따라서 쭉 가면 되는 거예요. 찾기도 쉽네. 자, 요 사거리 지나면 풍물시장입니다. <clears throat> 음, 음, 이 사거리가 온의 사거리군요. 온의 사거리. 저기 보니까. 음.
아, 오늘 교통센터 지나서, 아, 네. 드디어 풍물의 시장, 춘천 풍물시장 입구가 나왔네요. 음. 보이시죠? 춘천 풍물시장. 가깝죠? 어. 요 안에 있어요. 우리 저, 문대장님이 하시는, 예, 어, 춘천 풍물시장. 자, 들어갑니다. 자, 재래시장도 없네. 으흐, 볼 것도 많고, 어, 냄새 좋고, 튀밥 냄새, 강냉이 튀기는 맛, 구수한 냄새 아주. 아, 전철 다리 밑을 아주 유용하게 활용하네. 생각 잘했네. 어. 따라기야. 사모님, 한곡 땡기실까요? 돌리고 돌리고. 거의 다 와갑니다.
가봐시오. 냄새 좋고, 갈 때 세주 안 따까리 하고 가야 되겠다. 드디어 드디어 다 왔습니다. 자자자자자자자자. 자, 자, 자. 아, 어.
초미세먼지 났어.
응. 춘천 풍물시장. 불어라 춘풍아. 나는 대한민국, 빛나는 대한민국, 자유민주주의 하자. 내 손잡고 참. 자, 잘 보셨죠? 이렇게 찾아온답니다. 여기가 이거 뭐야? 시장 사거리 모녀네, 여기가. 우리 공화당 나라야 망하든 말든 국민이야 죽든 말든.